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구약성경 오백사십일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오백사십일 페이지. 우리 합독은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합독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오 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황금기에서 놋시대로, 황금시대에서 놋시대로 어, 바뀌어갔다라는 그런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아들인 이 르호보암이 왕이 된 이후에 남쪽 유다는 더 심각하게 우상 숭배의 죄를 자행합니다. 또 성적으로 아주 타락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남쪽 유다는 결국 애굽 왕에게 성전 보물을 약탈당하고 북이스라엘과는 늘 전쟁을 치르기 위해 놋방패를 만들게 된다라는, 즉 황금시대에서 놋시대로 바뀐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환경도 중요하지만 믿음이 더 중요하다. 환경도 중요하지만 믿음이 더 중요함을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십칠 년, 십칠 년 동안 다스려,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여러분, 아버지 솔로몬의 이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열두 파 주, 열, 어, 열두 지파 중에서 단 두 지파만의 왕이 된 이 르호보암은 아버지의 잘못을 돌이키기는커녕 도리어 남유다를 더욱 심각한 우상숭배죄로 몰아갑니다. 누가 말입니까? 르호보암이 말입니다. 과거 솔로몬의 우상숭배가 이방 여인과의 통혼으로 이어졌고 솔로몬도 이방 여인과 결혼함으로 솔로몬의 아들인 르호보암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암몬 사람 이름은 나아마라는 이방 여인을 어머니로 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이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경고보다 이방 어머니가 믿는 이방 신들에게 더 큰 영향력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열왕기서 성경을 보면 보통 왕이 믿는 그 종교 정책에 따라 그 왕에 대한 평가를 내리지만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무슨 말씀입니까? 르호보암의 경우에는 왕의 개인이 아닌, 그리고 종교 정책이 아닌 이스라엘 나라 전체의 죄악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르호보암의 개인의 잘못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악한 영향을 끼친 정도가 아니라 북이스라엘에까지, 즉 이스라엘 나라 전체에, 그리고 솔로몬의 죄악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끼쳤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특히 성전이 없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더 적극적으로 악을 부추겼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말입니까? 이 르호보암이 말입니다. 이유는 성전이 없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대체할 뭘 만듭니까? 세웁니까? 산당을 세웁니다. 이곳에서 우상숭배의 죄악에 빠지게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르호보암을 그냥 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심각한 죄는 남유다 백성들입니다. 이 남유다 백성들은 성전이 있는데도 산당을 설치하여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김으로 남유다 백성들이 이전보다 더 악한 세대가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환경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가정이든 교회든 좋은 환경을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환경이 나쁘더라도 환경 탓만 할 것이 아니라 어려운 환경에서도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오고 싶어하는 환경으로 만들고 그리고 환경 탓하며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복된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하라. 하나님만 붙들고 의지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인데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여러분 칠 장 육 절에 보면 성전에 보물을 쌓아놓고, 그리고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금으로 방패를 만들 정도로 복을 받은 솔로몬이 이에 대하여 우상 숭배로 답을 했으니 아들 르호보암의 때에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모든 영광이 다 박탈당하게 됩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공하여 보물과 금방패를 모두 빼앗아가자 이 르호보암은 궁여지책으로 무엇을 만듭니까? 놋방패를 만들어 자신을 보호하게 합니다. 여러분, 황금 장식품이 놋 무기로 바뀌었다라는 것은 이제 평화와 번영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것이며 전쟁과 불행의 시대가 찾아왔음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상숭배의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상숭배의 죄를 짓던 자가 자신의 신변이 두려워 놋방패를 만들어 자신을 지킨다고 지켜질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상숭배하던 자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어제 새벽에 나눈 것, 나누었던 것처럼 참된 회개만이 참된 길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주시는 교훈은 놋방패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데 이 르호보암은 놋방패를 만들어 자신을 지키려고 그것을 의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새벽에 주신 이 말씀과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은혜 충만받아 오늘 하루도 세상 붙들고 세상에 있는 어떤 권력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자기 이익은 전쟁을 양산, 자기 이익은 전쟁을 만들어낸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이십구 절에 삼십일 절인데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고 그렇다고 환경 탓하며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주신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가 은혜 충만받아 오늘 하루도 하나님만을 붙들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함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